물 보니까 더라.
응. <laughs>
어이구 이쁘다.
물 갔어? 아이고 똑똑해라. 응. 일로 와봐. 아이고 똑똑해라. 아, 간지러.
그거 하는 데서는 농업
응, 그냥 흐르는 거만.
깨비는 산전지
아이고, 물이 넘쳤네.
싱싱한 거 심었네. 싱싱하네. 엄마 태국 간 사이 엄청 많게 물들었네. 아유, 빨간색.
매년 그냥 이맘때 안 심어도 그냥 이렇게 펴?
매년 이거 지고 나면 엄마가 다 낫질 한번 해줘야 돼. 여기가 그냥 한가득이요. 누가 오나 보자. 간식을 갖고 나올.
우리 또리만 고기 줘야 돼. 우리 또리만. <laughs> 또리만 올 줄 알아. 이거 노란 붓꽃도 피네.
노란 붓고 풀라고 지금 다 해잖아. 연못 앞으로 한참 보여드려야 될 텐데. 아이고, 다시 하네. 훨씬 나?
어. 엄마, 엄마.
아이고, 아가씨. 아, 이게 수영되니까 이제 그 집이 없어지니까 이걸 요만큼 갖다가 이거 심으래.
이쁘다고?
이제 옛날부터 우리나라 토종 같아.
나리꽃 종류겠지 뭐.
그런데 원추리 꽃 달르고, 어? 저쪽에 있어. 원추리 달리고 나리꽃 달리고 백합 달리고 이거 달라. 그런데 저 뒤에 있던 거 저 뒤에도 있어. 그런데 아, 여기에 얘가 있는데 개들이 그렇게 다 잘라. 아휴, 얘놈 새끼들 오줌 누는 자리라 얘들이 독해가지고 살지도 못하겠네. 아휴, 아까워. 그래서 꽃이 피지도 못하고 여기서 다 죽어. 저놈의 새끼들 때문에.
원추리는 여기까지 번지면 안 돼. 보라색 꽃 피는 거.
아,
이거 다 달개비인데 엄마 다 뽑아버리는데. 차이점이 그거라니까 나무에서 피는 거. 아이고, 이거 지금 올해 아주 여기 엄청났네.
뭐가? 냉이?
이거 냉이 말고 이거 지팡이 만드는 나무.
부지깽이?
부지깽이라고 그래. 부지깽이는 국화 종류고. 명이도 아니고 뭐더라.
명주.
명아주.
명아주. 나도 이제 가서 풀 매야겠다. 내일 피면 꽃 핀 거 더 찍고,
에휴, 예쁜 거 보여드려야지.
블루쇼이.